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팜에 관해서 여러분들하고 의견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스마트팜은 농업인들 뿐만이 아니라 귀농인들한테도 굉장히 그 관심이, 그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어, 아무래도 귀농인들은 그 영농기술에 대한 그 경험이나, 어, 지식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팜의 그 시스템의 도움을 좀 받아서 그래서 그 농업에서 수익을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뭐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 생각이 됩니다. 그 스마트팜은 사실은 그 스마트란 용어는 인공지능의 개념을 담고 있는 용어이긴 합니다. 어쨌든 뭐 통칭해서 스마트팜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우리나라 스마트팜은 그 스마트 팩토리의 기준을 적용을 한다 그러면 어, 약 네 단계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그리고 사 점 영 이렇게 구별을 하죠. 그 네 단계를 구별하는 그 기술적인 그 어떤 분류의 기준이라 그럴까 하는 그 부분은 그 일 단계에서는 일단 그 원격이라는 개념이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원격이라는 개념은 원격에서 자동으로 뭔가를 움직인다는 그런 그 의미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핸드폰이 됐던 아니면 피씨가 됐던 그, 그 비닐하우스에서 떨어진 장소에서, 어, 그러한 도구들을 통해서, 어, 출입문이라든가 천창, 측창 이런 부분들을, 어, 원하는 바대로 자동으로, 어, 개폐할 수 있는 뭐 그러한 그 원격 자동화, 아, 요것이 일단 스마트팜 일 점 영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스마트팜 이 점 영부터는, 음, 프로세스의 개념이 약간 들어갑니다. 아, 무슨 얘기냐 그러면, 아, 천창이 열리고 닫히고, 아, 출입문이 열리고 닫히고, 동풍기가 돌고 안 돌고 하는 것은 이게 각각의 개별 프로세스예요. 어, 개별 원격 자동화에 의해서 뭐 움직여지지요. 자, 그러한 부분들이 통합 콘솔 박스에서, 콘솔 박스에서 아, 외부에서 측정한 온도가 삼십 도가 됐다. 아, 그러면은 삼십 도가 되었을 때는 창문을 열어라. 천창도 열어라. 이렇게 그 각 프로세스가 연계돼서 움직이는, 어, 그러한 그, 그 시스템 프로세스 단계를, 어, 우리가 통상 스마트팜 이 점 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삼 점 영은 어떻게 될까요? 삼 점 영은 어, 제가 지금 예산에서 스마트팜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어, 청양군에 또 하나의 내가 스마트팜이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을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개를 연동시키는, 아, 그러한 그 단계를 스마트팜 어, 삼 점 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마트팜 사 점 영은, 아, 이른바, 아, 제가 생각할 때는 농부가 엔지니어가 되는 그러한 단계가 아닌가 싶어요. 아, 당연히 그 인공지능이 그 주축이 돼야 될 것이고, 그 인공지능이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 기반이 그 준비가 돼 있어야 될 것이고, 그래서 각각의 농가에서 올라온 그 데이터 값들을 그 학습을 통해서 인공지능이 최적화된 영농 방법을 찾아내겠죠. 아, 그러한 최적화된 영농 방법이 전파가 되면, 어, 그 영농 방법에 의해서 각각의 기기가, 아, 작동을 한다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기술적 단계의 하나의 그 단계별 분류고요. 아, 기준을 보면은, 어, 범위로 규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아, 그 비닐하우스에 대해서 그 스마트팜을 적용을 한 경우가 있고, 또 작물 재배 현황에 대해서도, 어, 적용을 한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유통 및 그, 그 판매, 저장 및 유통에 적용을 한 경우도 있고, 수확에 적용을 한 경우도 있죠. 그래서 사실은 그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사 점 영이 아, 수확에 적용이 되거나 아니면 재배 과정에 적용이 되거나 아니면 비닐하우스에 적용이 되거나 이 모든 단계를 우리가 스마트팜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 사실은 이 전 과정에 걸쳐서 스마트팜 사 단계가 그 완성되는 것이 스마트팜의 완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은 시설하우스에 적용되는 스마트팜 사 점 영의 쓰리디 시뮬레이션입니다. 스마트팜을 대규모 시설하우스에 적용하면 기후변화에 관계없이 최적 품질의 농작물을 최대로 수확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식물공장에 뛰어드는 이유입니다. 초기 투자가 많이 필요하고 전문 기술 인력이 요구되며 전문 경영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팜이 정착 확산되면 공급은 증가할 것이고 가격은 하락할 겁니다. 경쟁력이 약한 개인 농가가 타격을 받을 것이고 가격을 유지하려면 잉여농산물을 해외로 보내야 합니다. 수익을 내는 차원이 아니라 생산 능력을 보유하면서 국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겠다는 전략적 차원입니다.
따라서 정부 지원이 많다 하더라도 영농 면적이 작은 개인 농가로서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개별 농가들이 서로 결합해 스마트팜을 연동 운영한다면 가능하겠지만 우리 농가들의 현실에서 그게 가능할까요? 노지농업의 경우 스마트팜 사 점 영의 하이라이트는 수확을 해주는 무인농기계의 운영입니다. 기계공학 팹 인프라가 부족한 우리에게는 가장 취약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정밀 식별 기능을 연계해서 손상 없이 빠짐없이 수확하고 분류하면서 차량에 골고루 적재하는 전 과정에 적용됩니다. 작물 재배 과정은 여덟 가지 분석을 토대로 최적화된 재배가 이루어집니다. 여러 지역의 재배 정보 데이터들은 네트워크를 통해 통합되고 빅데이터 기반에서 취합 분류되고 인공지능에 의해 학습된 후에 최적화된 정보를 추출하여 작물 재배에 적용합니다.